안녕하십니까, 오성곤입니다. 어제 갑자기 중간에 손님이 와가지고요, 그 끊기고 오늘 다시 어, 호랑이에 대해서 다시금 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랑이띠가 어제 오월에 태어난 거, 그러니까 유월생까지 했죠. 호랑이띠가 년, 월, 일, 시에서 내가 호랑이띠로 태어났는데 오라는 거는 유월 달에 태어난 거를 가리켜요. 유월 달에 태어나서 내가 지향점이 같이 흘러간다, 이렇게 얘기까지 했죠. 자, 이번에는 호랑이가 칠월 달에 태어난 거예요. 호랑이가 칠월 달에 태어나면은 내가, 내가 가야 될 길을 이렇게 순조롭게 가는 거는 아니라고 보셔도 돼요. 이 호랑이가 이 양, 어, 옆에 양, 칠월 달에 태어난 사람들은 양을 갖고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호랑이를 위로 올리면 갑목이라는 친구가 되는데, 이 갑목이 이 미에서 어, 묘지로 들어가요. 그래서 일로 호랑이 집으로 들어가는 거랑 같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래서 호랑이가 이 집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이 호랑이를 그렇게 끝까지 써먹지는 못한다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 호랑이의 기질, 그러니까 인생 만약에 이걸 초년, 중년, 장년, 말년 뭐 이렇게 본다 그러면 내 초년에 이 호랑이를 썼던 거를 끝까지 갖고 가지는 못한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업이 한번 바뀐다든지 내 터전이 바뀐다든지 할 수 있는 환경에 놓이는 게 칠월생들이에요. 자, 이 양을 갖고 있다라는 거는, 양이라는 거는 우리가 천역성이라고 그러죠. 당사주에서는. 그건 뭐예요? 내가 사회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바쁘게 어, 이동, 변화, 변동 이런 게 굉장히 많게, 변동이 굉장히 많은 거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바쁘게 살아간다라는 거를 얘기를 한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또 인리, 호랑이와 이 양이 서로 만나면요, 이거를 우리가 귀문이래요. 귀문이라는 거는 어딘가에 이렇게 미칠 수 있는 환경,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뭔가에 푹 빠지는 거를 가리키기도 하고요. 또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은 이런 귀문의 사회를 살아간다라고 봐서 어, 뭐 종교, 철학, 심리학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를 해서 내가 상담업을 한, 상담업을 한다든지 이러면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갈 확률이 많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어딘가에 미치도록 어, 미칠 수 있는 환경이 있기 때문에 이 인미라는 호랑이와 양을 잘 쓰는 사람들은 진짜 세, 최, 세계에서 최고 일 등이, 최고 일 등이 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 등이 될 수 있을 정도로 미칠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인미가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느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고 굉장히 바쁘게 살아갈 수 있는 좋은 별이니까 이 글자를 굉장히 활용을 잘하면은 대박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이 인미를 제대로 활용 못하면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겠죠. 왜? 일 등이래잖아요. 그러니까는 나를 환장하게 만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인미기문을 있는 사람들은 진짜로 프로가 돼야 돼요. 어딘가에 프로가 되고 전문가가 돼야지 이 인미라는 환경을 제일 잘 써먹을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또 이 인에서 호랑이를 중심으로 해서 양이라는 거를 갖고 있다라는 거는요, 우리가 이걸 반안살이라 그래요. 그래서 세상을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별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세상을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살아간다라는 거는 뭔가에 나한테 저기 저 바깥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 올 때 저한테 그래도 뭔가의 재능을 줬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세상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어, 도구, 도구를 부여받은 거예요. 그래서 자격증을 무조건 득하게 돼 있다. 자격증을 무조건 득해서 이 세상을 살아간다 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미가 있는 사람들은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좋아요. 왜? 내가 그 분야의 전문가 일 등이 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하면 나라는 등급을 굉장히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겠죠. 이런 인미가 있는 사람들이 거의 진짜 막 연고대, 서울대 막 이런 데를 굉장히 지향할 수밖에 없는 게 이 호랑이의 기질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월달생입니다. 자, 팔월달에 태어나면요, 팔월생들은 양력 팔월달이에요. 자, 신이라는 원숭이를 갖고 태어난 거예요. 이 신이라는 원숭이를 갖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이걸 달로는 팔월이라고 그러고 이걸 삼월이라고 그러니까 핵 좀 구분이 안 되죠. 자, 이 인이라는, 인이라는 친구는 이월이네요. 자, 이 인이라는 친구는 시간상으로 아침 새벽 네 시를 가리키죠. 이 신이라는 친구는 오후 네 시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인이라는 거는 봄을 여는, 봄을 여는 입춘을 가리키고요. 입춘. 이 신이라는 친구는 어, 가을을 여는 이 추를 가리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때요? 완전히 오후 네 시, 새벽 네 시, 봄, 가을. 그래서 완전히 틀린 기운이죠. 그건 뭐냐면 이렇게 보셔도 돼요. 이거를 연이라는 거를 우리가 조상님 자리라고 봐도 되고요. 이거를 부모님 자리라고도 보기도 하는데, 그러면 조상님과 부모님이 서로 의견이 안 맞았다라는 거잖아요. 통일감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우리 부모님이 조상님을 일찍 떠나서 자수성가했다, 이렇게 논해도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내가 인생 초년에, 초년의 활동과 인생 중년의 활동이 완전히 틀렸다라는 거예요. 내가, 내가 어린 시절에 축구선수를 했어. 근데 이 초반을 지나서 이십 대에 넘어가면서 유도를 한 거야. 이렇게 완전히 바뀌는 걸 얘기해요. 내 어릴 적의 환경과 나이 먹어서의 환경이 바뀌는 거를 얘기를 하고요. 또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은 이렇게 충이 돼 있다라는 거는 사람, 이 세상 살아가는 삶 자체가 굉장히 역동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책상에 앉아서 그냥 묵묵히 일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이 있을 거죠. 그러면 이렇게 인신이 서로 반대 기운이 있다라는 거는 가만히 책상 머리에 앉아 있는 것보다는 굉장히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직업군이 훨씬 좋은 거고요. 만약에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택배기사 뭐 이런 거면은 엄청 바쁘게 움직이잖아요. 택시 운전, 뭐 운전으로 밥 먹고 살든 이런 게 이런 역동적인 글자가 있어서 그렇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요즘에 통신 이런 것도 역마인가요? 네, 통신도 역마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활동한다든지 연예인들 이런 분들도 이렇게 인신으로 반대 기운을 쓰고 있는 사람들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대 기운이 팔월 달에 태어난 사람들은요, 굉장히 바쁘게 살면은 더 좋은 사람들이고요. 안 바쁘게 살면은 막 머리가, 머리가 더 바쁘게 돌아가겠죠. 그래서 머리가 바쁘든지 육체적으로 바쁜 사람들이 이렇게 팔월 달에 태어난 사람들이다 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유월에 태어난 사람들은요, 유월에 태어난 사람들 구월생들이에요. 이 구월생들은 호랑이띠에 닭을 한 마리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닭이라는 친구는 가을의 기운이에요. 가을의 기운. 그래서 가을이 무르익었기 때문에 자기 분야에 이 금기의, 금이라는 분야에 가장 최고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금이라는 거는 수, 목, 화, 토, 금이라고 친다 그러면 핵심 분야라고 봐도 되겠죠. 그래서 내가, 내가 있는 분야에 핵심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 유월생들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유월생들은요, 안전하게 오래도록 가는 거를 굉장히 좋아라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보셔도 되고요. 또 인에서 유를 보면은 우리 명리에서는 이거를 육해살이라 그래요. 육해라는 거는 내가 태어난 환경이 잘 안 맞는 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건강적으로, 건강적으로 좀 많이 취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성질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만성질환을 갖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건데, 이 유라는 거는 아까 가을을 가리키고 오후를 가리킨다 그랬잖아요. 금기. 그래서 폐나 대장 쪽에 문제가 좀 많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를 가리켜요. 그럼 폐 그러면 잘 모르겠죠? 호흡기 질환, 어, 감기를 이상하게 많이 걸려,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장이라는 거는 어, 이상하게 변비가 있어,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게 이 유에 대한 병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이것도 인생 초반과 중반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순조롭게 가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인유가 서로 원진이기 때문에 내가 인생 처음의 환경과 인생 중반까지 일이 순탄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좀 우여곡절이 좀 있게 간다라는 거를 가리키고요. 이 사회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뜻대로 잘 되지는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서로 원진 관계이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순리적으로 해결되지는 않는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술월달을 보겠습니다. 자, 술월달은 이제 호랑이가 이제 이 멍멍이까지 같이 갖고 있는 거예요. 이 호랑이라는 친구도 사람을 물면 물어 죽이는 거고요. 이 술이라는 멍멍이도 엄청 독한 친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호랑이나 이 멍멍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집요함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사회가 어, 호랑이와 개 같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집요하고 그 분야에 다 일 등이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사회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술월에 태어나면요, 내가 책임감이나 이런 거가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에요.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사회를 살아가는 거고, 핵심 분야, 그 다음에 뭔가 지키려는 힘이 굉장히 강한 게 이 술월생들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인 호랑이띠가 술월에 태어났다라는 거는 땅이 같은 땅이라는 거예요. 내가, 내가 만약에 뭐 서울 사람이야. 서울 사람이면 그 술월에 태어났다라는 것도 서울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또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 내가 어 만약에 유도를 했어, 어린 시절에. 그러면 유도로 계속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 환경 자체가 환경 자체가 변하지 않고 흘러간다라는 거기 때문에 일이 순리대로 술술술술 풀려서 간다라는 것도 되고요. 내가 초년에 했던 거를 중년까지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환경이다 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술월에 태어나면 재주가, 재주가 굉장히 좋아요. 재주가 굉장히 좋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뭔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독특한 재주 하나는 갖고서 이 인생을 살아가는 거고요. 이 인에서 술을 보면은 이거를 화개살이라 그래요. 화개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종교 쪽하고 관련된 쪽에 많아요. 만약에 내가 대학교를 간다 그래도 어 이상하게 종교가 있는 대학을 가게 된다든지, 예? 그 다음에 어 심리학 뭐 이런 쪽에 관심이 많고요. 하늘하고 관련된 정신적인 분야에 좀 많이 연루가 돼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는 게 이 술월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술월생, 시월생. 술이라는 거는 시월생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양력 시월생. 자, 이번에는 십일월 달 해달이 되겠습니다. 해달. 자, 양력 십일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 해라는 대지를 갖고서 세상을 살아가는데요. 이 호랑이라는 친구와 이 돼지라는 친구를 갖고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내가 호랑이와 돼지를 사용해서 이 사회생활을 하게 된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이 돼지라는 친구는요, 우리가 겨울을 가리키는 거예요. 겨울을 가리키는 건데, 이 호랑이라는 친구는 돼지를 굉장히 좋아라 하잖아요. 왜냐면 호랑이라는 친구는 해라는 돼지를만 보지 말고요, 십일월이라는 계절도 같이 봐야 되고 저녁 열 시에 별을 가리킨다 라고 같이 보시면 돼요. 그러면 호랑이는 원래 밤을 좋아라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해월에 태어나면 이 호랑이라는 기질을 제일 많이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돼지라는 친구는 이 호랑이 쪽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호랑이 기질을 최고로 발휘할 수 있는 거고, 호랑이 띠를 중심으로 보면은 이 돼지라는 환경을 제일 잘 쓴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생목이의 관계가 되기 때문에요.
수생목이라는 건 그냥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녁에 푹 자서 아침을, 상쾌한 아침을 만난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내가 기본기가 튼튼해서 뭔가 새로운 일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는 이 사람은 근본 있는 사람이 근본 있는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근본 있는 사람이 될 확률이 굉장히 많은 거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 인에서 중심으로 해서 해를 보면요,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어, 인기, 주목받는 힘, 이런 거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만약에 어, 학교 선생을 해. 그러면은 인기나 주목받을 수 있는 힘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 뒷부분을 제가 강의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이게 촬영한 게 지금 네 번째인가 그렇습니다. 오늘 계속 두서없이 어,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는 계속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번 걸로 그냥 어, 올리도록 하고요. 제가 십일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십일월, 십일월 사일 토요일날 어, 부산에서 궁성론을 한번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궁성론이라는 건 뭘 가리키냐면요, 엄청 쉬워요. 이렇게 만약에 연월일시가 있다고 쳐요. 네? 만약에 여기가 연, 월, 일, 시. 자, 원래 궁성론 그러면은 어, 다음에 제가 또 시간이 되면은 한번 하겠는데요. 만약에 내가 여기에 자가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자가 있을 수도, 여기에 자, 여기에 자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연에 자가 있을 때, 월에 자가 있을 때, 일에 자가 있을 때, 시에 자가 있을 때, 자, 이것도 전부 다 통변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어, 요번에 부산에서 특강하는 거는 이렇게 동물이 연월일시에 있을 때 이런 거는 너무 기본적인 거니까 이런 거는 패스를 하고요. 만약에 여기에, 여기에 연이라는 이 천간에 뭐 비견이라는 별이 있을 때, 법제라는 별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식신이라는 별이 있을 때, 상관이라는 별이 있을 때, 정재라는 별이 있을 때, 어, 편재라는 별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정관이 있을 때, 편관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정인이 있을 때, 편인이 있을 때, 이거를 그냥 해석하는 법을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궁성론에서 보면은 이 자리가 우리가 이제 남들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이라고도 얘기하거든요.
자, 모든 기운은 이, 이 년에서부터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초년, 중년, 장년, 말년 이렇게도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일로 이렇게 간다라는 거는 여기가 우리가 이 년의 이 천간이 우리가 처진상으로 봐서도 돼요. 처진상. 그래서 이쪽에 만약에 재성이 있다. 그러면은 처진상이 어떤 거예요? 사람들이 내, 내가 돈이 엄청 많은 사람으로 보인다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식신이라는 별이 있어. 그러면 사람이 굉장히 좋아 보이겠죠? 남한테 많이 베풀 것 같이 생기고 사람이 굉장히 좋아 보일 수도 있겠죠. 자, 정관이라는 별이 이 년의 처진상으로 갖고 있다는 거는 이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그 자리에 어떠한 별이 들어와 있을 때 그거를 바로바로 통변하는 법을 이번에 부산 서면 쪽입니다. 매번 하는 매번 하는 스터디룸에서 어, 강의를 하는데요. 아, 시간이 열두 시부터예요. 열두 시부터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잡고 수업을 진행할까 합니다. 어, 제가 거기 글에도 달려놓겠는데요. 혹시 이 부산특강 궁성론 관심 있는 분들 공일공 이삼공오 오칠오이로 저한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다섯 분 지금 예약되어 있는데요. 어, 혹시 관심 있는 분들 있으시면은 제가 이 유튜브 방송에서 좀 빨리 이 안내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지금 이 시간에 하게 됐습니다. 원래는 어제 광고하려고 그랬었거든요. 자, 또 이런 게 있어요. 여기 궁 자체마다 그 해석하는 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여기가 이제 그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궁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표현하는 자리에 비견이라는 별이 있을 때, 겁재라는 별이 있을 때, 식신이라는 별이 있을 때, 상관이라는 별이 있을 때 마다 해석하는 게 틀리겠죠. 자, 만약에 통제 여기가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하는 건데 식신이라는 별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어떨까요? 말을 해도 굉장히 조리 있게 잘하겠죠. 만약에 편재라는 재성을 갖고 있다고 쳐봐요. 재성이라는 거는 내가 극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 멋대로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말을 해도 어떻게 하겠어요? 야, 결론만 얘기해. 단답식으로 원하는 거죠. 예? 딱 요점 정리해서 딱 그것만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싶다라는 거를 가리키는 게 여기 편재가 요 월 천간에 있을 때 그렇다라고 보셔도 되겠죠. 만약에 편인이라는 성분이 편인이라는 성분이 여기 표현궁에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 사람은 표현을 잘할까요? 생각 자체가 좀 사차원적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하면 이 친구는 어떻게 얘기할까요? 좀 다른 얘기로 갈 수도 있겠죠? 지금 주제하고 전혀 상관없는 길로 갈 수도 있는 게 이 편인이라는 별이 있을 때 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비견이라는 게 여기에 월간에 있는 거야. 그럼 표현을 해도 어떻게 해요? 내 몸, 내가 생각한 대로 그대로 얘기하는 거죠. 비견은 뭐죠? 만약에 내가 갑목인데 갑이 있어. 그러면 나랑 똑같은 친구잖아요. 그래서 얘를 비슷하다 해서 비견, 어깨를 견준다 해가지고 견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견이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내 생각한 거를 그대로 얘기하는 사람인 거예요. 예? 생각을 내가 이렇게 했는데 바꿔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똑같이 플러스가 플러스로 전달된 거니까 몸에서 얘기하는 그대로 직설적으로 얘기하겠죠. 그러면 얼굴 표정은 어떨까요? 얼굴 표정도 내가 기분이 나쁘면 그대로 기분 나쁜 게 표현되는 게 여기에 비견이 있는 사람들이 그렇다라고 보셔도 되겠죠. 재밌는 논리죠? 자, 재밌는 논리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바라볼 때 우리 아버지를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엄마를 바라봤을 때 내가 우리 엄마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도 이 궁성론에서 다 나오거든요. 이거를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동안 아주 재밌게 한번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공일공 이삼공오 오칠오이 저한테 문자 주시면 돼요. 전화는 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호랑이띠 남아있는 거 간략하게 제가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어, 다음에 또 시간이 있으면은요, 더 재밌는 걸로 찾아뵙든지, 아니면은 지금 호랑이띠 했으니까요, 다음에는 토끼띠를 한번 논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